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하나님은 약속하신 땅을 지파별로 분배하십니까? 분배하지 않으십니까? 분배하지 않으시지요. 가나안 땅에 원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싸워서, 그 사람들과 싸워서 땅을 차지해야 땅을 분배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이 이제 여호수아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호수아 오늘이 육 장인데 앞에 있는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내용을 짧게 짧게 요약해 보면 일 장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율법책을 묵상하고 지켜 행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죠. 이 장에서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에 이제 정탐꾼 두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그들이 안전하게 돌아왔지요. 삼 장, 사 장 무슨 내용입니까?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넙니다. 평소에 그냥 물이 얕은 요단강이 아니라 물이 범람하는 아주 깊어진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밑바닥에서 열두 개의 돌을 끈집어 와서 이제 길갈에 세웠습니다. 오 장, 오 장 말씀은 여리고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 그 앞에서 이스라엘 남자들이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유월절을 지켰지요. 여기까지가 여호수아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눈에 다 들어오십니까? 그리고 오늘 육 장 말씀입니다. 육 장은 가나안의 첫 번째 성 여리고 전투인데, 이 첫 번째 전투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 가운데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은 매우 특이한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함락하지요. 매우 특이한 방법. 어떤 방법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것처럼 성을 도는 방법이지요. 여러분, 여호수아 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이스라엘은 군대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쟁하는 군대입니다. 군인들이죠. 그런데 그 군대가 어떻게 전열을 짜느냐? 그들이 이제 제일 앞에 서는 선두가 있고 그 후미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독특한 것은 이 성을 육 일 동안은 여섯 번, 하루에 한 번씩 돈다는 거죠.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은 몇 번 돌입니까? 일곱 번. 총 몇 번이지요? 열세 번 돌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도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 육 장 사 절에 보시면 제사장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그러니까 제일 앞에 누가 서느냐? 양각 나팔을 잡은 제사장이 서고 그 뒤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는 것이지요. 이 대열을 따라서 성을 칠 일 동안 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리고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 성을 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나팔과 언약궤입니다. 여리고 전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나팔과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인도하고 있다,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다, 이것을 의도적으로 지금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왜냐? 여리고를 무너뜨린 것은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닙니다. 누가 무너뜨리시죠? 하나님이 무너뜨리시죠. 이스라엘 백성들 그 누구도 성벽에 손대지 않습니다. 창, 칼, 무기 사용하지 않습니다. 손도 대지 않지요. 그냥, 그냥 도는 게 답니다. 그렇게 돌았는데 그 성이 무너졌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그 성을 무너뜨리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전쟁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인 것이요. 여러분, 나팔이 있는데 이 나팔은 여러 용도로 사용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 설교한 적도 있는데, 나팔, 국가적으로 중요한 절기가 되면 나팔을 불어서 이제 절기의 시작을 알립니다. 군사들을 모을 때 나팔을 불기도 하고, 적들이 쳐들어오면 나팔을 불어서 비상사태임을 알립니다. 왕이 행차할 때도 나팔을 붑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될 때도 역시 나팔을 붑니다. 이 전쟁에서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이 제일 앞에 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성을 일곱 바퀴 돌고 난 이후에 이 나팔을 길게 분다. 길게 부는 것은 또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육 일 동안 한 번씩, 한 바퀴씩 이 성을 돌 때에 제사장은 나팔을 계속 불고 있습니다. 성을 돌 때까지 나팔을 붑니다. 그리고 칠 일째도 여섯 바퀴까지 돌고 일곱 바퀴를 다 돌고 나면 나팔을 평소와 다르게 길게 붑니다. 그 이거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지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지금 왕이 행차하셨고 왕이 백성들을 몰고 군사들을 데리고 지금 전쟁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전쟁이 시작되었다. 인간의 전쟁이 아니다. 단순한 영적 영토 전쟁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시고 그 첫 성으로 지금 여리고를 함락시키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민수기 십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갈 때에 무엇을 불라고 하십니까? 나팔을 불라고 합니다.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억하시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서 구원하시겠다. 여러분, 대적을 치러 가는데 너희들 손에 무기를 잡아라. 제일 전쟁 잘하는 사람 앞에 세워라. 그게 아니라 나팔을 크게 불어라. 왜요? 하나님이 지금 싸우러 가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건지신다, 구원하신다. 그렇게 나팔을 불게 하시죠. 역대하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라고 하는데, 이 말씀은 남유다 아비야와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전쟁을 합니다. 그때에 남유다의 아비야가 전쟁의 나팔을 불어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칼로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나팔을 불어서 공격하는데, 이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지금 전쟁하신다, 공격하신다, 이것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을 공-, 공략하고 여리고성을 공격하는 방법은 나팔을 부는 것이죠. 제사장 일곱이 나팔을 불어서 전쟁을 알리고 전쟁하고 있고 이 전쟁에 승리할 것이라는 것을 늘 드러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총 열세 바퀴를 돌 때까지 이 전장에는 나팔 소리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나팔 외에는 다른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절대 이 성을 돌 때에 그 누구도 아무 말 하지 말아라, 입을 열지 말아라, 그렇게 명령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게 열세 바퀴를 도는 동안 나팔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상상해 보십시오. 여리고는 지금 문을 닫아놨습니다. 성문을 닫고 이제 여리고 군사들은 아마도 성벽 위에서 지금 무장하고 있겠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성벽을 부서뜨리거나 담을 넘어오려고 하면 거기에 맞춰서 활을 쏘거나 돌을 던지거나 그렇게 될 건데 전열들은 싸울 마음이 없습니다. 그냥 한 바퀴씩 한 바퀴씩 돕니다. 그렇게 도는데 참 이상한 것은 그냥 나팔 소리만 들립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이상한 행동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매우 두려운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 사람들 뭐 하는 걸까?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는 것이죠. 여호수아 육 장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 음성을 내지 말아라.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여러분, 왜, 왜 아무 말 못하게 하십니까? 왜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게 하십니까? 왜 나팔 소리만 들려야 됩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하나는 나팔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 아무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일곱 명의 제사장이 부는 그 나팔 소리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물론 클 수 있지요. 그런데 지금 군사가 백 명, 이백 명 정도 되면 그 앞에 나팔 소리를 따라서 가는 것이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십 세 이상의 군사들, 그 칼을 잡고 무기를 들 수 있는 그 전쟁에 나갈 수 있는 군사들이라면 그 수많은 사람들 제일 앞에 나팔을 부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 나팔 소리를 잘 들어야 됩니다. 들으려면 아무 말 하면 안 됩니다. 옆에 사람과 잡담해도 안 되고요. 앞에 안 보인다고 고개 좀 옆으로 치워라 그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저 그저 귀만 열고 나팔 소리만 듣고 따라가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 열세 바퀴를 다 돌고 나면 평소와 다르게 소리를 길게 냅니다. 나팔 소리가 길게 들리면 그때는 한 목소리로 외쳐야 됩니다. 그 준비하기 위해서는 그 누구도 소리를 내지 않고 그냥 나팔 소리만 들리게 나팔 소리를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요. 말하지 마라 이 말 안 했으면 백성들은 참 많은 말을 했을 겁니다. 하루는 그래도 돌겠지요. 이틀은 그나마 참아줍니다. 삼 일째 되는 날 어느 한 사람이 불평하기 시작하겠죠. 불평, 불만, 원망, 이거 돌아서 뭐하냐, 지금 이래가지고 전쟁하느냐, 다리 아프다. 그렇게 시작되면 여러분, 그때부터 나오는 사람들의 말은 믿음의 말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불신의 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말, 원망하는 말, 지도자에 대해서 그렇게 비난하는 말, 그 말이 쏟아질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아예, 아예 하나님은 아무 말 하지 말아라. 그냥 입 열지 말아라. 입 딱 다물고 열세 바퀴 돌아라. 그렇게 명령하는 것이지요. 이처럼 성을 무너뜨리는 핵심의 무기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나팔 소리입니다. 나팔 소리. 여러분, 성경에서 나팔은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나팔이 하나님 말씀을 상징하는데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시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이라고 있죠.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 이 큰 음성 누구의 음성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나팔 소리 같다라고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읽어볼까요? 시작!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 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니라. 시내산 사건이지요. 시내산 사건에서 나팔 소리처럼 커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바울 사도는 하늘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나팔 소리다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팔을 붑니다. 드러나는 현상은, 보이는 현상은 실제로 실물 나팔이지요. 그런데 이 나팔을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리고를 무너뜨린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무엇이냐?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은 정복을 위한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통해서 승리를 얻는 예배 전쟁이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리고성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입니다. 온전히 바쳐지다. 여호수아 육 장 십팔 절 말씀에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마라 하나님이 명령하시지요. 여러분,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진 것, 온전히 바치다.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지요? 두자 헤렘. 기억하시지요? 헤렘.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헤렘은 서원하여 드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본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서원하여 드릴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께 바쳐진 헤렘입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의 남녀는 물론이고 소와 양과 나귀를 다 죽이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가나안 족속에 대한 완전한 심판을 보여주시지요. 뿐만 아니라 그 성은 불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여호와의 것으로 구별하여서 그것을 나에게 드리고 너희는 절대 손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온전히 바쳐진 것, 이것은 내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절대 손댈 수 없다. 그렇게 헤렘을 명령하시는 것이죠.
여리고는 가나안에서 얻은 첫 번째 것입니다. 첫 번째 것, 첫 번째 것은 누구의 것이죠? 하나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여리고성을 온전히 바쳐진 헤렘으로 받으시고 또한 가나안 성의 첫 번째 것으로 나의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특별히 이 여리고성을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온 땅의 주인이시다, 이것을 고백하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첫 열매가 나무에 맺혔다라는 것은 그 이후에 계속해서 열매가 맺힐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니 가나안의 첫 성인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서 하나님이 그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가나안을 점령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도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여리고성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입니다. 세 번째, 이 무너진 여리고성은 다시 세우면 안 됩니다. 재건축 불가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리고성은 무너진 채로 그대로 두어야 됩니다. 다시 건축하면 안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이고 또한 가나안 첫 번째 승리를 기념하는 기념비적인 그 장소이기 때문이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여리고를 가나안의 대문이라고 말합니다. 대문. 지금 대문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이 무너진 집, 대문이 무너진 집에 누가 들어올까요? 여러분 집에 문을 다 닫고 계시지요? 출입문. 출입문을 왜 닫습니까? 출입문 닫는 이유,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가족만 들어와야 되니까. 그래서 비밀번호를 여러분 우리 가족만 알고 있지 비밀번호 옆에 적어두는 분 아무도 계시지 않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리고라는 그 집에 대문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이 무너진 대문에 누가 들어오느냐? 도둑이 들어오겠죠. 도둑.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이 전쟁이 끝나면 이 땅을 분배할 것입니다. 가나안이란 집에 대문이 없습니다. 그러면 수시로 이방 민족이 이 가나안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도둑처럼 들어와서 이스라엘의 것을 뺏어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이 없다고 이 집이 안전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이 없는 집을 지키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문을 활짝 열어놓지만 이방민족 너희들은 절대 들어올 수 없다. 하나님이 지키고 있으니 그 누구도 이 문을 통해 들어올 수 없다. 내가 너희를 지키고 있다. 보호한다. 너희들에게 약속한 땅을 내가 주었기 때문에 끝까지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대문이 없는 집, 이 가나안의 모습입니다. 또한 대문이 없으니까 아무나 들어올 수 있지요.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던 아무나는 도둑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의 아무나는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싶은, 하나님 백성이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들어와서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문을 닫아 놓으면 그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문이 열리지 않으면 구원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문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이방 민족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로 들어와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면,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언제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대문 없는 집으로 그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 첫 번째, 성도는 나팔 소리 듣고 따라가야 됩니다. 성도는 무슨 소리 들어야 된다고요? 나팔 소리. 나팔 소리가 무엇이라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라 그랬지요. 하나님 약속을 받는 것, 수많은 문제와 싸워 이기는 것, 다른 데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따라가고 그 말씀대로 서고 앉아야지, 그 말씀에 순종해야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의 해결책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말씀 잘 들으려면 귀만 열어서는 안 됩니다. 입을 닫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잘 들었다면 그 말씀을 우리 입을 닫고 우리 안에서 계속 묵상해야 되죠. 간혹 말씀을 잘 듣는데 입을 잘못 열어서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부정적인 거나 불신앙이거나 좋지 못한 모습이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 안에 있는 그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우리는 참 힘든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나팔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그 나팔 소리를 잘 들으려면 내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기 위해서 내 소리는 다 닫고 그냥 다 없애버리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내가 온전히 마음을 맡기고 드리고 따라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수많은 여리고들이 있지요. 크고 작은 여리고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손대서 이기는 것 아닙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나팔 소리가 이깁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기는 것이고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셔야 이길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어떤 문제든 어떤 여리고든 나팔 소리를 잘 듣고 나팔을 따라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누구를 인정한다고요? 하나님. 우리는 내 것으로, 내 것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것으로 사는 사람이지요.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상황에 맡겨주시고 우리는 그것 가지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내 생명, 내 호흡, 내 시간, 내 물질, 내 계획마저도 사실 내 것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때를 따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범사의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하는 것이고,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것을 인도하게 하셨기에 우리는 늘 감사와 순종으로 범사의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지요. 세 번째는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샬롬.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빈틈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빈틈 많은 인생이지 않습니까? 우리 완벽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빈틈이 많은, 아니 아예 구멍이 나고 사방이 무너진 벽과 같습니다. 그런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낮에 해가 밤의 달이 너를 상하지 않도록 내가 너를 지켜주고 있어, 보호하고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죠. 호시탐탐 우리 것을 노리는 그 도적들이 우리에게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그들을 막아주고 계시지요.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늘 우리에게 관심을 두시고 그 시선을 전부 우리에게 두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려야 되지요. 내게 있는 것, 내 평안과 안식, 두꺼운 성벽이 지켜주는 것 아닙니다.
내 물질이, 내 자녀가, 내 재력이, 내 명예가, 내 사업체가, 그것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 사람은 대문이 열려 있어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대문이 무너져 있어도 하나님이 그 앞에서 지켜주고 계시기에 아무도 침범할 수 없고, 그러기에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늘 기억함으로써 내 모든 형편 하나님께 다 맡기고 의지함으로써 감사하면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샬롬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일이지요. 주일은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안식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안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온 영육의 안식이 지금 주어지고 있습니까? 너무 안식이 주어져서, 예, 그분 몇 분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그냥 편하게 지내는 건 아닙니다. 안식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안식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은 이 땅에서 안식을 누리고 우리가 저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연습하고 미리 예행 연습하는 거지요. 저 때의 안식은 우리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안식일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땅을 밟고 있기에 늘 주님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이 샬롬, 평안, 안식 누려나감으로 늘 하나님 기쁨이 되는 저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서 나팔 소리를 잘 듣고 따라가시고 범사에 하나님 인정하시고 하나님 주신 샬롬을 누리는 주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